와, 이거 뭐예요? 먼지떨이. 아, 귀여워. 아이고, 우리 리차드 고민이 있구나. 아이고, 저런. 우리 집에 와서 내 방을 봐주면 안 될까? 가자. 가서 볼게. 그래서 여러분, 빨리 이거 알려줘. 이거 보리밭 어떻게 회수해? 이거 어떻게 회수해, 보리밭. 해피홈 다 하고 나서 너구리 주민집 리폼하게 해주는데 그때 삭제하면 돼요? 아하, 해피홈 돈 주고 사야 하잖아. 에이, 결국 보리밭이랑 영원히 살아야 되네. 그래, 리차드야. 다음에 돈 많이 벌어서 해피홈 사올게. 잘 있어. 잘 있어, 리차드야. 나 갈게. 오케이, 오케이. 아, 갈 거야! 아, 돌아가게 해줘, 제발! 리차드야, 나 집에 갈래. 나를 감금해서 어쩌려고. 감금해서 어쩌려고. 아, 리차드야, 집에 보내줘, 제발. 나 집에 갈래.